꿈에서는 속옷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속옷에 관련된 의미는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의미로는 도움을 주는 부모나 보호자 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도움을 주는 기관, 가족, 형제, 배우자, 자식, 신분, 비밀 등으로 보통 이러한 의미로 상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속옷과 관련된 여러가지 꿈의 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속옷을 구입하는 꿈. 브래지어를 사는 꿈. 팬티를 사는 꿈. 속옷 가게마다 자신이 찾는 속옷이 없는 꿈. 속옷을 선물받는 꿈. 친구에게 팬티를 선물받는 꿈. 베개와 팬티를 선물받는 꿈. 새 속옷을 많이 가지고 있거나 받게 되는 꿈. 새로운 속옷이 많이 생기어 기분이 좋았던 꿈. 속옷을 갈아입는 꿈. 속옷을 입은 상태가 작거나 커서 불편했던 꿈. 브래지어가 너무 가슴을 조여서 답답했던 꿈. 브래지어가 너무 헐렁하게 느껴져서 불안했던 꿈. 브래지어를 착용하는 꿈. 속옷 차림으로 있는 꿈. 겉옷을 입지 않고 속옷만 입은 꿈. 속옷을 입고 외출하는 꿈. 다른 사람 앞에서 속옷 차림으로 있는 꿈. 속옷 차림으로 집 밖을 다니는 꿈.
자신이 속옷만 입고 걸어다니는 꿈. 자신이 속옷만 입고 일을 하는 꿈. 팬티만 입고 길을 가는데 여자들만 웃으며 있는 꿈. 깨끗한 속옷을 입고 있는 꿈. 흰색의 속옷을 입는 꿈. 핑크색의 속옷을 입는 꿈. 빨간 속옷을 입고 있는 꿈. 깨끗한 속옷을 보는 꿈. 더러운 속옷을 보는 꿈. 속옷이 지저분한 꿈. 낡고 헤어진 속옷을 보는 꿈. 속옷이 더러운 꿈. 속옷이 더럽고 낡은 꿈. 낡은 속옷을 입고 있거나 지저분해져 있는 꿈. 속옷에 피가 묻어있는 꿈. 생리혈이 묻은 속옷을 보는 꿈. 속옷이 찢어지는 꿈. 속옷이 모두 사라진 꿈. 속옷을 입지 않은 꿈. 속옷을 벗는 꿈. 팬티를 보는 꿈. 팬티를 벗는 꿈. 속옷을 빨래하는 꿈.
상사의 속옷을 세탁한 꿈. 자신의 속옷을 친언니가 입는 꿈. 선생님이 자신의 속옷을 입는 꿈. 다른 사람의 팬티를 입는 꿈. 남자가 여자 속옷을 입는 꿈. 남자친구가 여자 속옷을 입고 있는 꿈. 다른 사람의 속옷을 보는 꿈. 신랑이 팬티를 거꾸로 입고 다른 여자들 앞에서 옷을 갈아입는 꿈. 속옷을 입은 채 목욕을 하는 꿈. 팬티에 똥을 싸는 꿈. 개미떼가 팬티 밑으로 지나가는 꿈. 곤충이 팬티 속으로 들어왔는데 손으로 죽인 꿈. 옷에 단추를 채웠는데도 속살이나 속옷이 노출되는 꿈. 바지 지퍼를 채웠지만 속옷이 보이는 꿈. 속옷에 물건을 감추는 꿈. 지금까지 속옷에 대해서 여러가지 상황별로 꿈의 몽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일률적인 꿈의 내용보다는 사실은 꿈의 기분 상태가 어떠했는지가 더욱 중요하다고 합니다. 꿈을 해석하실 때는 여러분의 기분이 어떠했는지를 더 참고하셔야 합니다. 스스로 만들어내는 긍정의 힘을 믿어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여러분에게 언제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